오월에는 어마어마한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자, 강정호 선수 이제 타석에서 만회해야죠.
그렇습니다.
네. 시즌 타율 이 할 구 푼 일 리고요. 시즌 삼 호 홈런을 때려낸 이후에 조금은 침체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렇죠. 그 이후에 지금 십 타수 무안타에 그치고 있는 강정호인데요.
네.
삼진도 조금 많이 당했고 사삼진을 기록했죠.
그렇습니다.
강정호 선수 수비에서는 실수를 했지만 뭐 괜찮습니다. 타격에서 만회를 해버리면 되고, 또 강정호 선수가 이 실수를 잊어버리고 뭐 정신 재무장을 하는 이 멘탈이 또 굉장히 좋은 선수 아니겠습니까?
네. 네.
최근에 이제 염경엽 넥센 감독도 인터뷰를 했었죠. 강정호는 이제 실수 후에 털어버린 능력이 굉장히 좋다는 말을 했었는데요.
어, 네. 야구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죠.
예.
류현진 선수도 그 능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염경엽 감독이 강정호가 예전에 한국 시리즈에서 굉장히 큰 실수를 저지르고도 다음날 아무렇지도 않더라. 뭐 그런 거를 오늘 못하면 내일 잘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는 선수가 또 강정호다라고 그러면서 어, 비판인지 칭찬인지 살짝은 아리송한 <laughs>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음. 네. 밀어친 타구 깊숙한 곳, 그러나 이루수가 깊숙한 곳에서 강정호 선수의 타구를 처리했습니다.